안녕하세요, 백토카이로입니다. 큰미녀가 요즘에 좀 몸도 좀 시원찮고 음, 저희 구독자들이 늘 걱정하시는 것 같은데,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마사지를 이제 소개하는 방법은 어, 큰미녀의 그날의 이제 컨디션이라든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제 이렇게 마사지를 많이 시도하거든요. 좀 요즘에 좀 불면증 때문에 좀 고생하시는 것 같아요.
네.
잠을 좀 편히 못 자는 거, 늘 긴장하고 있는 거, 이런 것들 때문에 몸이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좋지 않은 것 같아서 어, 그 불면증을 없앨 수 있는 머리 마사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
늦게 자요.
누워주실게요. 내산소 공급, 머리 쪽으로 산소 공급이 안 되면은 자연스럽게 이제 뭐 두피도 붓기도 하고, 부종 관리가 제대로 안 되면은 자연스럽게 목도 좀 불편하고 그럴 거예요. 그러니까 머리를 전체적인 머리를 마사지 하기 전에 가볍게 어깨 라인에서부터 이제 스트레칭을 좀 더 이제 자극을 해주면 살짝 목을 제껴주면서 흉쇄 유돌근과 이제 사각근 라인 쪽 자극을 좀 해주면은 도움이 될 것 같고, 사각근과 흉쇄 유돌근 라인 쪽 자극을 해서 쇄골 아래쪽, 쇄골 하정맥, 정맥 라인 쪽, 그리고 동맥이 올라오는 자리죠. 그러니까 머리에 산소 공급을 해준다, 혈액 공급을 해준다. 머리가 좀 맑아야 잠을 좀 잘 수 있으니까.
음, 그럼 자기 전에 물구나무 쓰면 좋아요?
음, 머리 쪽으로 또 산소 공급을 좀 해주면 좋죠. 물구나무가 오히려 그 과부하를 더 걸어주지 않나요?
어,
물구나무를 쓰면. 그래서 불면증이 좀 시달리시는 분들은 이렇게 흉쇄유돌근과 사각근 쪽 라인 쪽, 목의 시작점인 쇄골과 후두부 뒤쪽, 귀 아래쪽의 근육들 라인을 좀 이렇게 마사지해서 풀어주시는 것도 좋은 예가 될 것 같아요.
어, 궁금한 건데 비계를 높은 걸 비는 게 좋은 거예요? 낮은 걸 비는 게 좋은 거예요?
음, 목은 이제 정상적인 목에 이제 각도가 있고, 우리가 베개를 베고 누웠을 적에 코가 살짝 전방 십오 도 상방으로 이렇게 들려있는 자세, 이렇게 목의 커브가 형성되어 있는 자세에서 좀 더 안정적인 숙면을 취할 수 있기 때문에 높은 베개를 베면은 이렇게 될 거고, 낮은 베개를 베면 또 이렇게 될 거니까 적당하게 코의 각도가 십오 도 상방을 유지한 정도의 베개의 높이 설정해 주시는 게 좋겠죠.
음, 음,
그리고 베개는 어깨에서부터 목 라인을 좀 더 보충해주는 그런 베개가 좋습니다.
음.
아파요.
이제 시작점과 이제 끝점 관리만 잘 해주셔도
아야, 거긴 왜 그래요?
근육 시작점, 흉쇄유돌근 시작점.
아야. 어, 시작과 끝이 그래요?
음, 목이 지금 이쪽으로 안 돌아가잖아요. 잘 불편하잖아요.
아, 네. 네.
그러면은 목의 가동 범위를 제하는 건 근육이 걸은 거니까 그 근육의 이제 시작점과 끝점을 자극했을 때는 분명히 통증이 좀 느껴질 수 있다는 거죠. 불면증에 시달리고 계신 가족분들의 누군가 계시다면 지금처럼 이렇게 목을 좌우로 돌리면서 흉쇄유돌근, 사각근, 그 다음에 후두부 뒤쪽에 있는 이 후경근, 이런 근육들 간단하게 마사지 한 오 분, 십 분 정도만 해주셔도 머리가 좀 개운해지면서 시원해지고 그 다음에 이제 숙면을 취할 때 상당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. 뇌산소 공급이 안 돼서 잠을 못 주무시는 거니까, 머리가 좀 맑지 않아서 잠을 못 주무시는 거니까 머리를 좀 비워주시는 이제 테크닉을 좀 써주시면 도움이 되겠죠. 그리고 본인이 마사지를 받을 때, 누군가 해준다면 받을 때 이렇게 이제 관자뼈, 관자놀 라인을 이렇게 스스로 이제 자극을 해줘도 좋고요. 불면증을 없앨 수 있는 포인트 마사지. 시작점은 흉쇄유돌근 라인 쪽, 쇄골 아래쪽입니다. 쇄골 이렇게 움폭 들어가는 부위 있죠? 여기 요 라인 끝까지 다 오면서 근육, 사각근 라인 쪽, 그리고 마지막 끝점, 흉쇄유돌근의 끝점, 귀밑 아래쪽, 그리고 후두부 뒤쪽 요 라인 찾아 들어오면서 후경근 요 라인 쪽입니다. 그리고 측두, 관자놀 라인 쪽, 여기만 자극을 해줘도 심장에서 만들어진 혈액의 통로이니까, 동맥이 올라오는 통로이니까 여기만 풀어주시더라도 머리는 상당히 좀 개운한 느낌에 있을 거란 얘기죠. 이게 이제 포인트입니다. 쇄골 시작점과 목 라인, 쇄골에 이제 끝나는 지점 쪽. 그래서 흉쇄유돌근, 사각근, 귀밑 쪽 라인, 그리고 이제 후두부 쪽까지 측두 라인.
자, 일어나 보시고 머리가 좀 개운한 느낌이 좀 있나요?
음, 네.
자, 이렇게 해서 이제 불면증을 없앨 수 있는 포인트 마사지, 어, 얼굴 라인 쪽에 있는 근육들이었습니다. 목 라인과. 그래서 어, 이렇게만 해줘도 많이 효과를 보실 수 있다는 거 생각해 보시고, 잠을 좀 너무 못 취하시는 분들은 한 번씩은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